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 하락 종목 엑세스바이오 살펴보고 있습니다. 마이너스 5.26% 마감을 하였고요. 자, 오늘 차트 그리고 내일 월요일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봉상에서는 저점을 찍고 힘차게 올라와서 다시 일봉 변곡 자리, 현재 이 자리에 와 있습니다. 자, 며칠간 상승 하락, 하락은 약간 있을 수 있습니다. 상승 약간의 하락 조금 더 많이, 한 2, 3일 정도 그런 그 이후에 다시 추가적인 하락세로 들어가는 그런 개미 털기 자리에 와 있는 것 같습니다. 개미 투자자 우리 주주님들 유의하시기를 바랍니다. 장 초반에 특이한 고점 없이 전체적으로 장 시작에 살짝 상승은 있었지만 기준선을 통과하지 못하고 고점만 살짝 올린 상태에서 추가 상승 구간에 갑자기 고점이 낮아지면서 장 후반을 맞으면서 장 종료에 약상승으로 마감을 하면서 끝꼬리가 또 살짝 내려가는 하락의 어떤 그런 뉘앙스를 풍기면서 오늘 장이 끝이 났습니다. 내일 아침에 오늘 끝꼬리에 이어서 또 약 하락에 큰 상승 없는 밋밋한 그런 금요일장이 되겠습니다. 밋밋하다는 것은 거래량이 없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. 자, 내일 후반부의 차트를 이어서 월요일 약 하락에 또 상승 없이 또 하락에 그렇게 하다가 장 후반에 살짝 상승을 보이면서 하락으로 이어지는데, 요 부분에 상승한다고 추가 매수 하시면 조금 후회를 할 수 있는 그런 횡보 하락 준비 일봉 자리에 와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.
아마 프로그램 매매 패턴이 개미 투자자분들 꼬실 정도로 서서히 올리면서 물량을 조금씩 털지 않을까 하는 그런 자리로 예상이 됩니다. 엑세스바이오 주주님들, 자, 물량 더 담지 마시고 하락 며칠 후면 하락의 자리가 오니까 거기서 혹시나 고점에 물리신 분들, 요 고점에 물리신 분들, 네, 여기 물타기 할 자리가 오고 또 한 4, 5일 정도, 한 일주일 정도 서서히 우상향을 해서 또 개미 털기 한번 할 것 같습니다. 자, 올려서 털고 올려서 털고, 네, 개미 투자자분들 올릴 때 따라 사고 물려 있고, 올릴 때 따라 사고 또 물리고, 전체적으로 주가의 흐름은 상승보다는 점차적인 하락세를 보일 것으로, 네, 일봉상으로, 네, 지금 하락 패턴 자리, 네, 정점에 와 있습니다. 월요일날 약간 고점을 보이다가 화요일부터, 네, 하락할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와 있습니다. 월요일날 상승 시 뇌동매매 하지 마시기를 당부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.